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복 팔십 년을 맞는 올해 뉴스데스크는 이곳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에서 시작합니다. 일제강점기부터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까지 대한민국과 민주주의를 억압하는 세력은 이곳에 독립운동가들과 민주화 인사들을 가두고 국민을 억압했지만 결국 승리한 건 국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바로 세운 국민이 주인인 나라가 또다시 위기에 처했습니다. 민주주의를 파괴하려는 내란 세력은 대한민국의 근간을 뒤흔들려 했습니다. 역사를 거꾸로 돌리려는 내란 세력은 국헌문란의 목적으로 폭동과 함께 내란을 일으켰고 지금도 사법체계를 무시하며 선동하고 동조자를 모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우리 국민은 극복하고 이겨낼 겁니다. 뉴스데스크는 새해에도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세계가 대한민국을 그리고 연대하는 시민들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관저 앞 지지자들에게 메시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또 반국가 세력 운운하며 끝까지 싸우겠답니다. 국민이 아니라 이젠 극우 세력만 보고 선동하는 궤변입니다. 대통령 경호처 직원들은 스스로 생각해야 합니다. 내란 수괴로 지목된 대통령의 지시를, 지시를 따랐다는 군과 경찰 수뇌부는 구속됐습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은 자신에게 불리하면 법원도 선관위도 공수처도 심지어 자신이 몸담던 검찰의 수사도 무엇보다 자신의 지시를 따랐다가 구속된 군인과 경찰의 진술도 모두 잘못됐다며 등을 돌린 인물입니다.
희망을 이야기하기 어려운 시절이지만 그래도 희망이 있고 있어야 합니다. 참사 현장에 달려가는 이름 모를 시민들의 위로에 민주주의를 지키는 이름 모를 시민들의 연대에 희망이 있습니다. 선택의 기로에 놓였을 때 무엇을 희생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이 진짜 중히 여기는 게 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삶을 희생하며 싸웠던 이들에게 독립과 민주주의가 중요했던 것처럼 말이죠.
윤 대통령은 어떻습니까? 자기가 체포당하는 걸 막겠다고 선동하며 지금도 타인만 희생시키려 합니다. 방패막이 삼은 지지자들이 범법자가 되건 말건 중요한 건 나라는 겁니다. 돌아보면 지난 삼 년 가까이 국격과 국익을, 명령에 따랐던 부하들의 미래를, 또 헌정 질서와 타인의 삶을, 이 모든 것을 희생시키며 윤 대통령이 지키려던 교집합은 자신과 배우자밖엔 없어 보입니다. 끝까지 그 주변을 지키겠다는 이들 역시 안중에 없을 거란 얘기입니다.
역사는 무얼 했느냐뿐 아니라 무얼 하지 않았느냐도 평가하고 단죄합니다. 법 또한 그렇습니다.
법을 비웃듯 불법과 폭력을 일삼는 내란 수괴 피의자를 그대로 방치하면서 마치 점잖은 척, 균형 있는 척하며 입을 다물고 있는 공직자들을 지금도 추락하는 국격을 끌어올리고 있는 국민들이 절대 잊지 않을 겁니다.
비상계엄 당시 최소 오만 칠천여 발의 실탄이 동원됐고 계엄 해제 이후에도 선관위의 병력을 재투입하려 했다.
오늘 공개된 김용현 전 국방장관의 검찰 공소장 내용은 다시 한번 충격과 분노를 자아냅니다.
이 공소장에서 백사십 번 넘게 등장한 단어는 바로 대통령이었습니다. 이걸 알고도 체포영장 집행이 잘못이라는 말이 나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누가 내란을 옹호하고 있는지 국민은 똑똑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정당한 법 집행을 가로막더니 법 집행에 반발해 거꾸로 고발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전직 검찰총장을 비롯해 누구보다 법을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법 좀 다뤄봤다고 법을 우습게 알면 법의 혹독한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내란의 최고 형량은 사형입니다.
무법 상태, 온갖 논란, 국민들끼리의 갈등이 실제로 있는 것처럼 얘기들을 합니다. 하지만 무법 극우, 극우가 꾸며낸 논란, 대다수 국민 정서에 반하면서 마치 보수인 척하는 극우의 선동이 있을 뿐입니다.
현실인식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결과는 결국 스스로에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아무리 미루고 막으려 해도 법치국가의 법 집행은 이루어질 겁니다.
하다하다 이제는 헌법재판소까지 공격합니까? 정권만 지킬 수 있다면 독재국가로 퇴행해도 된다는 겁니까?
내란에 대해 찬반과 논란이 가능한 것처럼 호도하는 정치인과 그걸 거리지, 거르지 않고 받아쓰는 이들은 결국 내란을 옹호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헌법마저 무시하는 내란 세력이 잘해줄 거라는 기대는 심각한 오판입니다. 역사적으로 그런 적은 없었습니다. 같은 편이라며 손들고 줄 서도 가두고 고문하고 죽이는 게 독재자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모두 노예가 되는 겁니다. 주변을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고 하죠. 평생의 친구마저 손절해버린 비겁하게 숨은 피의자 곁에 지금 누가 남아있습니까? 온통 이해관계로 얽힌 이들, 망상으로 선동하는 극우 세력, 부하들을 사병으로 전락시킨 이기적인 경호처 수뇌부, 그리고 또 다른 온갖 의혹의 중심, 배우자만 남았습니다.
그들과 달리 헌법과 법질서를 지키려고 임무를 다할 공직자들 곁엔 대다수 국민과 민주주의를 위해 나선 시민들, 그리고 용기 있는 미래 세대가 있을 겁니다. 나와야 할 사람은 안 나오고 시민들만 거리로 나와 고생인데 이럴 때일수록 서로 격려하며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나라를 위해, 명예를 위해, 그리고 부하를 위해. 경로와 거짓에 맞선 박정훈 대령은 결국 의인 한 사람이 많은 걸 바꿀 수 있다는 걸, 또 위법한 명령을 거부하는 건 항명이 아니란 걸 입증했습니다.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나를 위해, 특권을 위해, 그리고 부인을 위해. 법치와 진실에 맞선 윤 대통령은 결국 악인 한 사람이 정말 많은 걸 망칠 수 있다는 걸, 또 국민의 명령을 거부하는 건 대통령이 아니라는 걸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추운 날들은 결국 지나갑니다. 서로 격려하면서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평범한 국민들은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나 영장 집행은커녕 대출 이자나 카드값만 무시해도 엄청난 압박을 받고 금세 많은 걸 잃게 됩니다. 하지만 심지어 내란 수괴 혐의 피의자인 이가 수사기관과 법원까지 무시하는데도 공권력은 그동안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국격이 추락하고 있는 겁니다.
헌법에 적혀있는 법관이 발부한 영장은 헌법에 맞선 권력자에게도 똑같이 집행된다는 걸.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는 우리 헌법에 예외는 없다는 걸. 헌법 아래서 살아가는 평범한 국민, 그리고 전 세계에 보여주길 바랍니다. 그래야 국격이 회복됩니다.
대통령 경호처 수뇌부가 중화기 무장까지 언급했다는 경호처 직원의 증언이 나왔죠. 직원들은 지시에 따르는 것뿐일지라도 명령이 불법적인 것이라면 직원들도 범죄를 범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경호처 직원들도 우리의 귀한 아들, 딸입니다. 이들 한 명 한 명의 소중한 인생이 왜 내란 수괴 피의자와 그 추종자들에 의해 희생돼야 합니까? 제이의 내란과 무고한 희생을 막는 길은 신속하고 단호한 법집행뿐입니다.
법이 누구에게나 평등하단 걸 이번엔 꼭 보여주길 바랍니다. 공수처와 경찰의 어깨에 정말 많은 것이 달려 있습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독재국가로 추락한 나라에서 법을 무시하는 자에게 유린당하며 살지 않으려면 하루빨리 민주사회의 법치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내란 사태 종식을 바라는 수많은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해주길 바랍니다. 막중한 책무를 맡은 이들의 임무 완수와 안전을 기원합니다.
사실 법치사회에서 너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 당연한 일이 이루어지기까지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했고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당연하고 합당한 일들은 결국 계속 이루어질 겁니다.
밤잠 설치며 뉴스를 확인하고 계신 분들이 오늘은 조금이나마 편히 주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책임은 내가 아니라 네가 진다. 시종일관 남탓만 하는 대통령은 이제 내란 사태에서 자신의 오른팔격이었던 장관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있습니다. 자신의 명령을 따른 군인과 경찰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은 누구겠습니까? 결국엔 자신만 남을 때까지 주변을 초토화할 겁니다. 대통령이 체포된 이후 김건희 여사에게 다시 이목이 쏠리기 시작하자 이번에도 다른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김 여사의 건강 이상설이 흘러나옵니다. 공교롭게도 작년 명태균 게이트가 터졌을 때도 마찬가지였죠. 정권 내내 최고 실세로 지목되는 김 여사가 비공개로 활동을 했다는데도 놀라운 사진들은 전해졌고 불리한 소식이 터지면 건강 이상설이 반복됐던 게 과연 우연일까요?
법원에 나온 윤 대통령은 오늘도 국민을 향한 사과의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자신의 지지자들을 결집하기 위한 메시지만 있었죠.
극렬 지지층을 끌어모으면 법원을 흔들 수 있다는 생각, 착각입니다. 현란한 법기술로 법의 심판을 피할 수 있다는 생각, 착각입니다.
거짓으로 내란의 진실을 가릴 수 있다는 생각, 큰 착각입니다.
네, 오늘 새벽 윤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 과정에서 엠비씨 기자를 포함한 취재진들이 폭도들에게 집단으로 폭행을 당하고 취재 장비까지 탈취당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네, 이 같은 폭력 사태, 헌법 가치인 언론 자유를 유린한 폭거인데요. 엠비씨는 정부 당국의 강력한 조치를 촉구하며 앞으로도 공영방송 본연의 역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정당한 법 집행에 대한 완강한 거부와 궤변으로 극렬 지지자들을 선동해 폭도로 만든 자 누굽니까? 지금도 헌법을 유린한 폭동을 옹호하고 있는 자들은 정녕 이 나라의 국회의원과 정치인이 맞습니까? 민주국가에서 헌법 질서를 부정한다면 공직자로서는 물론 한 명의 시민으로서도 자격이 없습니다.
사이비 종교와 내란 세력 그리고 극우 선동자들이 매번 입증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명분을 운운하며 현혹하지만 사실은 돈과 세력을 얻고 자신만 따뜻하게 살 수 있다면 부하든 추종자든 누구든 다른 사람의 인생 따윈 땔감 취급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선 아닌 척하죠.
법을 파괴하려는 가스라이팅을 법원과 수사기관이 법으로 멈춰 세우는 모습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경찰관들과 취재진에게 침을 뱉고 주먹질을 하고 머리를 때려서 중상을 입히고 쓰러뜨린 다음 짓밟고 걷어차고 귀중품까지 빼앗았습니다. 폭동을 일으킨 윤석열 대통령 극렬 지지자들이 경찰과 기자들에게만 그랬을까요? 다른 사람들에게도 침을 뱉고 무차별 폭력을 가했습니다. 온갖 시설을 파괴하며 침입한 법원에 판사가 있었다면 더 끔찍한 일이 벌어졌을 겁니다.
수사기관과 법원까지 공격하고 이제는 헌법재판소마저 노리는 세력입니다. 그저 표계산에 급급해 그들을 옹호하는 정치인과 방치하는 공직자들은 결국 모든 국민에 대한 폭력을 부추기고 있는 겁니다.
오늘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의 말처럼 대한민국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하는 이들이 보수를 참칭하는 집단에선 왜 아직도 거의 보이지 않는 겁니까? 북한에서나 일어날 법한 일을 저지른 대통령과 법원을 공격하는 폭동은 제대로 비판도 못하면서 그런 일들을 선동하는 자들의 눈치만 보는 게 안보와 법치를 중시하는 보수가 맞습니까? 대한민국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시점에서 대한민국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물어야 할 진짜 보수 정치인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헌법재판소에 나온 윤석열 대통령과 김용현 전 장관의 모습에선 닮은 점이 참 많았습니다. 끔찍한 일을 저질러 놓고 심판정에서도 태연히 웃으며 서로 말을 맞출 수 있는 뻔뻔함, 자신을 따른 부하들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비겁함, 그리고 끌어내라고 지시한 건 의원이 아니라 요원이었다며 말장난하듯 국민을 바보 취급하는 오만함이 참 많이 닮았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제대로 반성하고 단 한 번이라도 비겁하지 않을 수는 없는 겁니까?
체포, 구속, 그리고 기소까지 윤석열 대통령은 모든 출석과 조사 요구를 거부하며 완강히 저항했지만 결국 단 하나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법 지식이 많다 해도 최고의 권력을 누렸다 해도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법의 심판이 이제 막 시작됐을 뿐입니다. 민주주의를 유린한 내란에 대한 역사의 심판은 그보다 더 냉혹할 것입니다.
이상민 전 장관의 진술처럼 김건희 여사가 계엄 계획을 정말 몰랐는지도 의문이지만 끔찍한 계엄으로 내란 사태를 일으키기 직전 그것도 국무위원들 앞에서 와이프가 엄청 화낼 것 같다고 말했던 사람이 대통령이었다고 합니다. 그게 사실이라면 그런 대통령에겐 분노할 국민들은 안 보였고 오직 김건희 여사만 보였나 봅니다.